자, 집입니다. 확장하고 있었죠? 오늘도 확장을 해야겠죠? 자, 칠십 일날 블, 어, 블루, 칠십일 일날, 칠십 일날인가? 칠십 일째가 아마 blood moon일 거니까 칠 빼면 육십삼 일날이 blood moon인가요? <clears throat> 그때까지. 소리가 이렇게 작은 것 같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, 아, 내려라라라라. 오케이. 일로 올라와, 멍충아. 아이고, 이고, 이고, 됐다, 됐다. <clears throat> 자, 다리 빼고. 자, 자, 산수가 굉장히 약해요, 제가. 산수가 약해서 어쩔 수 없고. 시멘트가 얼마나 만들어져 있나 한번 볼까? 지금 시간 십팔 시, 게임 시간 십팔 시, 육십 일 차네요. 자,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유리를 하고 싶어요. 유리를 하고 싶은데, 아, <laughs> 내 말 듣지 마, 네 맘대로 해 만든다고 고양이가? <laughs> 아, 이거 보세요. 멋있죠? 자, 유리를 만들려면 유리, 유리, 방탄 유리 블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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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발톱 걸렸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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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내려가. 상업 유리. 방탄 유리 되게 비싸네. 방탄 유리 굳이 해야 되나요? 방탄 유리 안 해도 되잖아. 유리블록 이거면 되겠죠? 아닌가? 방탄유리 해야 되나? 납, 철제, 진흙. <gasps> 엄청 많이 들어. 일단 그냥 유리로 하자. 유리로 하면은 새들이 그 유리 깨고 들어옵니까? 안 그러겠지? 미친놈도 아니고. 이십구 개? 시멘트, 콘크리트 혼합물? <clears throat> 백칠십 개밖에 못 만들잖아. 부순 모래가 없구나. 부순 모래. 부순 모래. 모래 모래. 없네. 모래를 좀 캐러 갈까? 삽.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. 아, <laughs> 발톱 걸린 거? 발톱 걸린 거 클립 따셨구나. 아, 클립 다운받은 거 편집 언제 하지? 아, 미치겠네. 그리고 지금 말만 하고 거의 한 달째 안 하고 있잖아. <laughs> 자, 모래 캐자.
모래 캐고 한 삼십오 년쯤 후에, 아, 그 정도 때면은 난 이제 정사원 돼 있겠네요. 아, 지금 또 정사원이긴 한데, 내가 그 양반들이 얘기했던 게 내 나이 칠십오 세 때 과장 못 달았으면 그때까지 대리라는 거잖아요. 삼십오 년 후쯤에는 주임은 달, 달지 않을까? 어머. Good. 모래 캐고 돌도 캐야 되고. 오늘은 집 좀 짓다가 <clears throat> 한 녹화 두 시간 예상해봅니다. 두 시간 정도 잡고 끝나면 나도 내 생활을 좀 해야겠지? 술 한잔하고, 그리고 눈 뜨면 아침이겠지? 식포. 내일 출근하죠? 저는 아침 일곱 시 출근이랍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요즘에는 방송, 그러니까 일을 좀 빨리 끝내고 방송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젊음이 좋죠? 저는 하루에 한 네 시간만 자면 충분합니다. 아직까지는. 근데 피부가 작살나 있어요. 피부가 거의 하루 네 시간이면 충분하지, 사람이 말이야. 부럽나요? 아, 근데 조금 피곤함은 느끼죠. 모력해야 돼. 밥 먹자. 아홉 시간 자고 싶다, 나도. <clears throat> 아홉 시간 잡은 지가 얼마 전이야. 모래가 별로 없는데? 뭐야, 이거 석탄이잖아. 아니네? 아, 돌 캐서 부숴야 되죠? 아, 근데 그냥 돌을 캘까? 그래, 돌 캐자. 육 레벨 강철 곡괭이 맛을 봐라. 돌 캐야징. 돌 캘 거면 옆에 그 철광석을 캘까? 어차피 캐는 거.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. 저거 뭐지?
이거 뭐지? 야, 너 언제 생겼냐? 납이네? 납 좀 캐자. 납 쓸 데 있나? 납 좀 있지 않나? 철을 캘까 그냥? 어떡하지? 총알? 총알 재료 되게 많은데 지금. 철 캐자, 철 캐. 철 캐고. 어제 이거 하다가 <clears throat> 열받아가지고 주맥 몇 개 찍었어요. 단단하네. 단단하구만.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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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칠백 했겠죠? 배고프구만. 밥 하나 먹고, 밥 하나 더 먹고, 밥 하나 더 먹고. 많이 물어 물어 물어. 바쁘시군요. 뭐야 뭐야. 어, 있지? 돌도 캐고 철도 캐고. Good. 아따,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기분도 좋고 오늘 회사에서 또 밑에 분들이 사고를 좀 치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조금 늦게 끝났어요. <laughs> 오늘 칼퇴해야지 하고 나 무조건 저기 몇 시냐 십육 시에 집 갑니다 하고 이제 진짜 갈 뻔했어. 십육 시에 갈 뻔했는데 마땅히 또 십육 시에 일 끝나니까 또 애매한 거예요. 그래서 내일 할 일 좀 좀 하다가 했는데 갑자기 막 이슈가 터지기 시작하더니 <laughs> 점점 퇴근 시간이 십구 시로 바뀌었죠. 인생이 그렇습니다. 아, 뭐 저보다 더 잘 알계시겠지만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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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맞아. 꼭 퇴근 오 분에서 십 분 전에. 아니면은 요즘에는 그들, 그들도 이제 눈치를 보잖아요. 하도 인터넷 같은 데서 아니면 드라마 같은 데서 뭐 김과장이다 뭐다 막 어? 그 뭐 저기 미생이다 하면서 그런 게 나오니까, 그래가지고 이제 사장님들이랑 아니면은 과장 부장님들도 눈치를 좀 보지 사실. 아, 과장님들은 눈치 잘 안 보지. 부장님들 쪽이 이제 <clears throat> 눈치 많이 보지. 이제 뭐 부따라고 하잖아요. 어서 오세요. 부따라고 하잖아요. 부장왕따라고 해서. 그래도 눈치 보면서 이제 십 분하고 오 분 십 분 전에 안 물어봐. 근데 이제 한 삼십 분 전에 좀 시키지. 그러다가 이제 좀 해줘. 그러면은 아, 얘가 어쨌든 하는 앤데 하면서 서서히 그냥 당연하듯이 막 이제 야근 같은 거 시키잖아요. 야근이 당연하게 생각되는. 그러기 전에 잘 저기 조율을 해야지. 좀 싫은 티도 내고 해야 돼. 싫은 티도 좀 내야 되고. <clears throat> 직장은 상사들과의 밀당도 중요합니다. 뭐 이미 저는 조졌지만. 그래서 요즘 회사들도 요즘 애들 채용이라고 그러잖아요. 요즘 애들은 많이 다르다고. 어쩌겠어. 그치, 상사가 무섭나 카드값이 무겁지, 무섭지. 근데 요즘에는 또 이제 노무 이슈 같은 거 요즘 사회가 많이 신경 쓰잖아요. 노동부도 잘 돼 있고 막 하니까. 그렇지. 카드값 할부 아니었으면 다 뒤졌지. 거의 바로 이제 머리채 붙잡았지. 내 카드가 살렸다. 내 카드가 목숨줄이다. 그대들. 어, 불 켜야지. 그 <clears throat> 저 참을 힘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. 그냥 참는 거지. 아, 맞아. 수술하셨었죠?
큰일이다, 큰일이야. 몸 안 좋으셔서. 병원비도 장난 아니죠. <clears throat> 아, 보험이 되긴 하는데 다른 나라들보다는 병원비가 뭐 덜 나간다고는 하잖아요. 근데 마땅히 그 돈도 나가면 또 아까워. 사람이 익숙해져서. 아, 의료보험 감사하죠. 우리나라 의료보험 진짜 그 존경합니다. 존경하지만 사람 심리라는 게 <clears throat> 왠지 생돈 나가는 것 같아서 좀 아깝죠. 또 마땅히 돈 나가면. 아, 좋은 거 많이 얻었나요? 그 초장에 우리 이제 어머님들이, 우리 아버지 어머님들이 운 좋은 약탈자를 무조건 더 찍으라고 그래가지고 찍고 파밍을 했죠. 거의 뭐 지금 뭐 어? 오 레벨 야구 빠따부터 사 레벨 뭐 마체테, 에? 육 레벨 사냥용 라이플에다가 육 레벨 강철 곡괭이, <clears throat> 제 창고, 제 창고 가면 뭐 많습니다. 오 레벨 강철 부츠, 오 레벨 군용장갑, 그죠? <clears throat> 이제 파밍 가기도 귀찮아. 어머, 밤이구나. 어어. Good. 이거랑 뭐 캐야 되지? 질산염 분말 캐야 되나? <clears throat> 아, 옷 경갑이나 중갑이나 하는 거요. 중갑을 입고 싶었는데 중갑이 이거 이런 거 있잖아. 군용장갑 같은 거요. 얘만 저기 좀 문제가 있는 게 이게 내 이거 장갑이 레벨 삼 이상이 안 나와요. 예, 맞아요. 스킬이 중갑이랑 경갑이랑 따로 있죠. 근데 이제 삼 레벨짜리 이상이 안 나오더라고. 아휴, 그래서 모르겠다고 그냥 장갑만 저기 했어요. 언젠간 나오겠지. 아니면은 영약 사서 경갑옷으로 좀 바꿀까? 나 돈 많은데. 나 부잔데. 구, 아, 구천 원. 아, 딴 데 넣어놨어, 넣어놨어. 이따가 상점 돌면서 시멘트나 이런 거 좀 사야겠네요.
어, 그쵸? 근데 저는 이제 신의 경지에 다 이제 그 다다랐기 때문에 중갑을 입어도 스태미너가 달지 않습니다. <laughs> 멋있죠? 좀비가 이제 무섭지도 않아. 맨 처음에 막 쫄보였던 내 모습이 없어졌어. 어머, 잘 깨네. <clears throat> 하, 어젠가 그저께도 방송 키고 광질했는데 오늘도 광질하네. 아, 근데 오늘은 좀 얘기할 사람이 있어서 괜찮다. 아, 초상화액자 개무섭죠. 그래서 내가 박물관을 못 가. 아, 중갑. 저는 중갑 잘 키운 것 같습니다. 근데 경갑은 마스터 그 스킬 찍으면 뭐가 좋아져요? 그 나 저기 그 군용 옷으로 바꿔보고 싶은데. 중갑이랑 똑같은데 감속폭이 두 배인가 세 배인가 차이나요? 아, 진짜요? 그럼 군용으로 바꾸면 진짜 좋은 거네. 근데 군용 너무 안 떠. 집 대충 조금 한 다음에 파밍을 좀 가야겠네요. 어? 은이다. 은캐죠? 뭔가 스트레스 풀리는 소리야. 상점이 일곱 시에 문 여나? 한 일곱 시쯤에 나가서 여덟 시까지 상점 가야겠다. 아, 중갑보다 데미지 더 들어가요? 그 스왓 갑옷은 중갑이던데? 깜짝아. 아, 여섯 시 십 분 전후에요? 대충 캐고 나가야겠다.
Good. Good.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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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몇 개 캤지? <clears throat> 음, 어, 만 이천 개? 더 캐자. 이제 모래 좀 캐야 되는데. 돌 캘까? 돌 몇 개 있지? 아, 돌도 육천 개 있네. 아, 그냥 철 캐는 게 낫겠다. 녹쇠. 녹쇠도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. 문짝 캐러 갈까? 중갑은 근거리 싸움용이라 보시면 되고, 경갑은 만능형. <laughs> 컨트롤이 만능이 아니면 중갑 껴야겠네. 아, 근데 지금 경갑옷 갑옷이 별로 없어서, 아, 경갑옷으로 바꾸고 싶은데. 뭐 툴카지? 어, 아, 깜짝아, 씨. 따라딴 따따라따따라따 따따따라따따라따. 어, 금이다. 금. 빨리. 중갑이 오히려 컨트롤이 더 필요해요. 스테미, 아, 스태미나가 많이 달아서 한 번 실수하면 엄청 맞는다고? 그러면 경갑옷, 하, 경갑옷 장비를 어디서 구하지? 파밍을 가야 되나? 아, 근데 이제 파밍하기 싫은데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아! 야! 오늘도 어머니 아버지들의 피드백을 받고 또 이렇게 하나 알아가네요.